안녕하세요. 건축자재 파트너 정남벽돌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현장은 충남 천안 쪽에 위치한 신축 주택 공사 현장입니다. 이번에 적용된 타일은 정남벽돌의 핑크그레이 제품으로 시공되었으며 현재 시공 중인 현장입니다. 핑크그레이 제품 사진 디테일입니다. 정말 이쁘죠? 아직 시공 중에 있는 현장인데요. 저희 정남벽돌 줄눈 작업자가 신속 정확하게 작업 중인 모습입니다. 아직 건물의 상부만 줄눈 작업이 완료된 상태로 하부는 줄눈 작업이 되지 않은 모습입니다. 줄눈 시공된 부분과 안 된 부분의 차이가 명확하네요.
전 숨겨가지고.
이번 현장은 코너 타일이 적용되지 않은 현장인데요. 코너 부분의 마감 디테일입니다. 코너 타일을 사용하지 않으면 타일 느낌이 그대로 살기 때문에 보통 코너 타일은 정면부에 주로 사용이 되고 보이지 않는 부분에 사용되지 않기도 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해 주시고 정남벽돌의 특색 있는 수입벽돌 타일 제품들 구경하러 오세요.